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차세대 공중전 기술의 결정판, 바로 영국이 개발한 2025년형 템페스트 전투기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6세대 전투기는 현대 항공기의 기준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고 있는데요. 외형, 내부 시스템, 성능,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진정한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템페스트가 왜 주목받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볼까요? 템페스트는 마치 SF 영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미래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날렵하고 각진 기체는 모든 각도에서 스텔스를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외형 전체에 걸쳐 레이더 반사를 최소화하기 위한 매끄러운 표면이 특징입니다. 센서나 패널이 외부로 돌출되어 있지 않아서 공기저항도 줄어들고 탐지도 어렵습니다. 조종석 캐노피도 레이더 흡수 물질로 처리되어 기체와 자연스럽게 일체화되어 있습니다. 쌍발 엔진과 blended wing body, 날개와 동체가 자연스럽게 연결된 구조, 설계는 공기역학적 효율성과 연료 절약을 동시에 실현해주면서 공중에서 포식자 같은 위용을 보여줍니다. 기체 안으로 들어가 보면 템페스트의 조종석은 기존 전투기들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기존의 물리적 계기판과 조작 장치는 모두 사라지고 대신 완전 디지털화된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조종사는 헬멧에 장착된 디스플레이를 통해 모든 정보를 시야에 직접 띄워 받습니다. 말 그대로 증강현실이 전투기 안으로 들어온 셈이죠. 여기에 눈동자 추적 기술과 손짓 인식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 조종사가 물리적으로 무언가를 조작하지 않아도 기체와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조종석과 헬멧에는 바이오 센서가 탑재되어 조종사의 건강 상태, 스트레스, 피로도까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또한 AI 기반의 가상 조종사가 탑재되어 상황 분석, 위협 식별, 복잡한 임무 수행까지 도와줍니다. 이제 진짜 핵심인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템페스트는 단순히 비행하는 것을 넘어서 공중 우위를 장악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최대 속도는 마하 2 이상, 애프터버너 없이도 초음속 순항이 가능한 슈퍼크루즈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연료 효율성도 뛰어납니다. 롤스로이스와 공동 개발한 차세대 어댑티브 사이클 엔진은 임무에 따라 공기 흐름을 조절해 성능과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이 엔진은 전자장비 및 레이저 무기와 같은 에너지 무기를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막대한 전력을 자체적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무장 능력도 혁신적입니다. 템페스트는 단순히 미사일이나 폭탄만 탑재하는 것이 아니라 드론 편대를 제어하거나 사이버전과 전자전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적의 통신을 교란하고 실시간 데이터 분석을 통해 전장을 장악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죠.
또한 나토 및 동맹국의 시스템과 긴밀히 연동되어 있어 육해공, 우주까지 통합된 작전이 가능합니다. 작전 반경은 1000해리, 약 1850km 이상으로 추정되며 내부 무장창을 통해 스텔스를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무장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레이더 역시 단순 탐지를 넘어서 AI가 위협을 실시간 분석하여 조종사에게 가장 적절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가격도 알아보죠. 차세대 다목적 스텔스 전투기인 만큼 한 대당 가격은 약 1억 5천만에서 2억 달러, 한화 약 2천억 물결표 2,700억 원 사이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수치는 생산 규모가 커지면 점차 낮아질 가능성이 있으며 영국은 이탈리아, 일본, 스웨덴과 함께 글로벌 전투기 개발 프로그램 GCAP을 통해 비용을 분담하고 수출 기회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결론적으로 2025 템페스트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공중전의 미래를 보여주는 플랫폼이며 빠르고 은밀하며 스마트하고 완전히 네트워크화된 전투 시스템입니다. 아직 개발 및 시험 단계이지만 초기 결과만 봐도 향후 세계 최강의 공중전력 중 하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